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성입니다. 제가 지금 있는 이곳 SK플래닛 T아카데미 ASAC은 첨단산업 디지털 선도기업이 직접 설계한 훈련 과정이 있는 곳 중 한 곳인데요. 오늘 이곳에서 미래 디지털을 책임질 인재를 만나보려고 합니다. 함께 가보시죠. 인터뷰를 한번 즉흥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교육 과정을 참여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아, 네, 저는 이제 데이터 관련 학과를 전공하였는데 포트폴리오가 좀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이제 ASAC 과정에서는 개인 프로젝트랑 머신러닝 프로젝트, 딥러닝 프로젝트, 그리고 기업 연계 프로젝트까지 총 4개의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그 과정을 통해서 저는 프로젝트를 다양하게 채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 교육 과정은 어떤 사람들에게 추천을 해주고 싶은지,
저처럼 비전공자들한테도 추천을 할 수 있는 강의고, 이찬님처럼 알고 있지만 포트폴리오를 좀 더 채우고 싶다 이런 사람들이 와서 들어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저는 사실 가장 좋았던 점이 비전공자이기도 하고 다른 곳에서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들을 만나기가 사실 되게 어려운데 이렇게 한 자리에 모여서 같이 공부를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이 교육 과정을 하면서 민우 씨가 어떤 부분에서 가장 성장을 하셨어요?
저는 처음에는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되게 자신감도 없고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이 교육을 들으면서 되게 자신감 있게 프로젝트를 시작하고 어떻게든 해결해 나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첨단산업 디지털 선도기업 아카데미의 한마디로 표현해 주시겠어요?
저는 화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물과 그 다음에 좋은 영양분과 좋은 흙이 만나야지 새로운 새싹이 튀어나듯이 좋은 개발자들을 키워내는 이 과정이 화분처럼 생각이 듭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저는 SK플래닛 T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는 모진철이라고 합니다.
일단 가장 먼저 취업 질문을 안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이 교육 과정을 통해서 좋은 취업 성공 사례 몇 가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첨단산업·디지털 선도기업 아카데미는 고용노동부와 주관하고 대한상공회의소가 운영기관으로 참여해서 같이 만들어가는 프로그램입니다. 저희 T아카데미의 교육 과정들은 한 개 기업을 목표로 하는 과정이 아니라 11개 기업의 니즈를 반영한 실무 중심의 커리큘럼이라서 그 목표에 맞는 다양한 직업군들에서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현대나 한화 같은 대기업군, 그리고 IBK나 신한DTS 같은 금융권, 그리고 KPMG 같은 회계법인 등 다양한 분야에서 저희들의 교육생들이 취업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첨단산업·디지털 선도기업 아카데미가 훈련생들에게 어떤 도움을 주고 있나요?
T아카데미에서 교육생들을 위해서 지원하고 있는 부분들은 학생들이 어느 곳에서도 받을 수 없는 그런 기업 실무 프로젝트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차별점이고, 과정 안에서는 도서 구입이라든지 온라인 강의라든지 활동비라든지 이런 것들을 지원해서 자체적인 자기주도 학습을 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가고 있고, 취업 지원 부분은 저희들이 자소서의 첨삭 지도라든지 모의 면접과 같은 1대1 컨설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와, 정말 많은 지원을 아끼지 않는 교육 과정인 것 같은데요. 오늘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인터뷰를 통해서 교육생들과 담당자님들에게 아주 알차고 유익한 정보를 들었는데요. 근데 저는 아직 목이 마릅니다. 그래서 준비해보았습니다. 교육과정을 모두 마친 수료생들을 만나려고 하는데요. 함께 만나러 가보시죠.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수료하신 후에 정말 바쁘실 텐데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각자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KT 에이블스쿨 AI 교육과정을 수료하고 지금 현재 KT에서 근무하고 있는 안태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대건설 기술교육원 스마트시티 3기 수료생 강동원입니다.
그냥 인터뷰를 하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퀴즈식으로 제가 문제를 준비해봤습니다. OX 퀴즈 여러분 자신 있으신가요?
네, 자신 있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다시 선택을 해도 첨단산업·디지털 선도기업 아카데미를 등록한다. 하나, 둘, 셋! 이거 너무 뻔한 질문이었는데 그러면 한 번씩 이유를 들어볼게요.
네, 제가 먼저 대답을 드리죠.
네.
일단 취업을 혼자서 준비하다 보면 참 막막할 때가 많아요. 근데 이 K 디지털 트레이닝을 통해서 이제 우수한 교육도 받고 같이 공부하는 주변 사람들도 만나고 취업을 지원해 주는 것까지 하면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다시 선택하라 해도 꼭 할 것 같습니다.
저는 비전공자임에도 불구하고 건축 쪽에 그 디지털 트레이닝을 수료함으로써 이제 건축 쪽에 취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나는 교육 수료 후 취업에 성공했다. 두 분 다 자신감 있게 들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각자 어디에 취업하셨는지 말씀해 주세요.
네, 저는 KT 에이블스쿨을 통해 KT로 바로 취업을 성공했습니다.
아, 네, 축하드립니다.
저는 이제 디지털 트윈을 하는 스타트업 업체로 취업을 했습니다.
아, 네.
두 분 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취업에 성공하셨는데 이 취업 성공 비결에 있어서 이 교육과정이 몇 퍼센트 정도 도움이 된 것 같다. 퍼센테이지로 딱딱 말씀해 주시면.
저는 감히 단언컨대 100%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도 100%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인의 노력은 하나도 없고, 네, 이 교육 과정만 했더니 바로 취업 성공이 됐다.
저희 노력을 이제 바탕으로 깔고 이제 이 전형이 매우 그 노력을 돋보이게 해주는 역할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정말 도움이 많이 됐던 교육 과정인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그럼 마지막 질문입니다. 나는 다른 사람에게 첨단산업·디지털 선도기업 아카데미를 추천할 의향이 있다. OX. 하나, 둘, 셋. 근데 이거 너무 처음부터 O를 그냥 딱 들고 있어서.
이거는 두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게 가장 큰 도움이 되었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좀 망설임 없이 오를 들었고요. 이제 가장 큰 장점은 저희가 취업난이라고 하잖아요. 요새 취업하기가 정말 힘든데 이 취업난을 극복할 수 있도록 이제 각자 가고 싶어하는 그런 기업들과 연계 채용을 지원해 준다는 점도 정말 좋고요. 교육생들 같은 경우는 혼자 취업을 준비하다 보면 막막하기도 하고 주변에 조언을 구하기도 어려워요. 근데 그런 사람들과 같은 목표를 바라보고 모여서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다는 것도 좋고, 이 교육 자체에서는 제가 양질의 교육이라고 생각이 드는 게 실무 중심의 프로젝트를 많이 진행하거든요. 그래서 경험도 많이 쌓을 수 있고 내가 하는 프로젝트가 실제 회사에서 어떤 식으로 도움이 될까를 정말 잘 알 수 있게 되는 그런 교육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이에 질 수 없죠. 현대건설 기술교육원 아카데미의 자랑 좀 크게 카메라 보고 한번 해주세요.
현대건설기술교육원의 장점은 초보자들도 쉽게 할 수 있는 강사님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강사님들을 통해서 여러 가지 분야로 또 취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로써 이제 모든 퀴즈가 끝났습니다. 네.
와.
네, 수료생분들의 답변이 첨단산업·디지털 선도기업 아카데미 교육을 듣는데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응원할게요. 네. 더 넓게, 더 많이. K-디지털 트레이닝 사업이 디지털 중심에서 21개의 신기술 분야인 첨단산업, 융복합 분야로 확대되었습니다. 게다가 KDT 맞춤형 취업활동 개편으로 선도기업 훈련생들만을 위한 온라인 맞춤 플랫폼이 운영된다고 하는데요. 들리시나요? 훈련생들의 만족도와 취업률이 마구 올라가는 소리가 막 들리는데요? 네, 뿐만 아니라 코딩 전문 역량 인증 시험을 도입하여 취업 활동을 더욱더 용이하게 해준다는 소식. 우리 모두 스무스하게 취뽀하자고요. 여러분의 능력에 날개를 달게 해주는 여기 첨단산업·디지털 선도기업 아카데미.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확인해보세요.